신약성경 141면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분들은 함께 읽으시고 아니면 잘 귀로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1장 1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저희를 위해 보내어 주시고 우리 주님 예수님 발 씻어 주시기까지, 저희를 위해 그 생명 내어 주시기까지 섬기시는 종이 되시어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를 생명 내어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여 주신 주님의 그 품으로 오늘도 저희가 함께 나와 엎드립니다. 주님, 예비하신 생명 말씀으로 하나님 불러주신 아들, 딸에게 들려주시고 말씀으로 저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말씀의 종을 성령님 붙드시고 아버지의 말씀을 담대히 순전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복된 주일 행복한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로 나오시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여기 오셨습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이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기에 아무 공로도 자격도 없는 죄인 괴수였던 저희들이었지만 그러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셨기에 그 주님 예수님을 저희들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만났기에 또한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하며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 사모하며 나오신 여러분 모두가 오늘 예배와 또 오늘 주일 모든 시간을 통해서 다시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 바로 예수님을 일컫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혹은 말씀이라고 일컫는 그 분이, 창조주이신 그 분이 우리와 같은 육신이 되셨습니다. 인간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구원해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영상 하나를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원래 작년 사순절 무렵 때에 우리 유치부, 우리 교회 유치부에서 보았던 영상인데요. 한번 쉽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을 만나주신 많은 일들 가운데 한 사건을 쉽게 나타내고 있는 영상입니다. 예, 영상 재생해 주십시오.
캄캄해 캄캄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매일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저기요, 우리를 조금만 도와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이 말했어요. 저리 비켜요. 부딪히잖아요. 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리 쿵, 저리 쿵. 가까운 곳을 가는 것도 어려웠어요. 앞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힘들고 슬픈 일이었어요.
볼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마음껏 다닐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앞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수근수근 수근수근 웅성웅성웅성웅성. 소문 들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리셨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어요. 우리도 예수님께 가볼까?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그분 말이야.
그래, 예수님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그 구원자래.
정말이야? 그럼 우리 예수님께 가보자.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두 사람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예수님에게 걸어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힘껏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두 사람의 소리를 듣지 못하셨나 봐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바라보셨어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할 줄 믿느냐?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네, 예수님.
저희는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두 사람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앞이 보이지 않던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이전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이제 푸르른 하늘과 밝게 빛나는 해, 파릇한 풀들과 아름다운 꽃이 보였어요. 어디든 부딪히지 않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우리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맞아, 좋은 생각이야. 어서 가자.
두 사람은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원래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셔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두 사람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잘 보셨습니까? 저 이야기는 우리 복음서 중에 마태복음 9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 영상으로 이제 보았습니다. 우리 저 그림 자료나 이제 기본 대본은 우리 통합 교단에서 저렇게 잘 이제 제시를 해주는데, 완제품으로 나온 영상은 이제 시한이 지나면 쓸 수가 없는데, 이 영상은 이제 그 그림 재료를 가지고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자체 직접 녹음하고 움직임도 이제 만든 것이라 이제 저작권에 안 걸리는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목소리가 혹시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지 않으셨습니까? 예, 사모가 녹음한 건데요. 영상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그분의 영광을 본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그분 존재 자체를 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한 인간으로서 우리와 함께 인생을 사셨기 때문에 그분을 사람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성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삶을 함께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분의 존재를 만나고 그분을 느끼고 그분과 삶을 함께 산 그것이 바로 그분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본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옛 인생에서 하나님을 아는 새 인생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눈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많은 병든 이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특별히 보이지 않던 이를 고쳐주셨는데 그 모든 것들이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실제로 눈이 안 보이는 인생을 산다는 것이 얼마나 답답하고 참 불편하고 또 마음 아픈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보이지 않던 눈이 열린 그 물질적인 사건 자체도 너무 감사하고 귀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이 안 보이는 것 말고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각각 다른 어떤 삶의 어려움, 고민, 문제들을 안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에 주님께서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 그러한 것들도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저 눈이 안 보이던 이들이 눈이 열린 것은 모든 것을 볼 수 있게 된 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결정적으로 나의 사랑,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것이 눈이 열린 영적인 의미입니다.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삶의 여러 가지 당장 나에게 닥쳐온 그 고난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해결받는 것 체험할 수 있지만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어둠 깜깜했던 인생에서 이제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내 눈이 열리고 예수님을 보게 된 것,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만나 주시려고 인간이 되셔서 나에게 찾아와 주셨구나. 오늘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바로 이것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것이 궁극적으로 우리의 눈이 열리는 것이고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생 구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이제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서 참 아름다운 세상이구나. 분명히 이 세상을 철저한 계획 가운데 아름다운 꿈을 가지고 만드신 분이 계시는구나 느낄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이 세상에 자연 만물 속에도 그렇고 인생 살아가는 일들 속에도 그렇고 왜 이렇게 부조리하고 힘겨운 일들이 많을까? 모순된 가슴 아픈 일들이 있을까? 또 동시에 우리는 그것을 느낍니다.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또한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분명히 창조주가 계신 흔적을 만물을 통해 우리의 영혼과 삶을 통해 분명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께서 소중한 책임을 우리 인간에게 맡겨주셨는데 우리 인간이, 우리 사람이 그 책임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치 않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기를 거부했기에 이 세상에 죄와 죽음의 권세가 들어오게 되어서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이 이렇게 고통스럽게 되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우리 스스로 자초해서 우리를 고통에 빠뜨린 우리를 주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다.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지금 저 이야기 속에 맹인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예수님이 내 삶에 찾아와 주셨기에 그래서 내 인생이 달라진 것을 경험하신 분들이 여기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다릅니다입니다. 우리가 요즘 전도할 때 전도 물품에 이제 스티커를 붙이는데 거기에 우리 교회 이름과 이제 연락처가 있고 문구가 있는데 바로 이 문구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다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예수님이 없을 때 우리의 삶은 절망과 죽음, 평강 없는 불안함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구나. 나를 이 죽음에서 건져 주시려고 육신으로 나에게 찾아와 주셨구나. 바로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예수님의 영광을 봄으로써 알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여러분, 이미 예수님을 만나신 여러분은 그렇기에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더욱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새롭게 만날 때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정말 다르구나라는 것을 실제로 내가 체감하면서 실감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나를 만나 주셨지만 오늘 내가 예수님과 등 돌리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다면 나의 삶을 다르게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우리는 그 하루를 놓치곤 합니다. 다시금 주님을 향해 바라보며 내가 혹시 나에게 밀려드는 내 인생의 근심, 염려, 분주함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는 것을 소홀히 하고 어느새 엉뚱한 것 붙잡고 달려가다가 혹 지금 지쳐 넘어지셨다면, 내 마음속에 기쁨과 평강이 무언가 희미해진 것 같다면, 아, 내가 주님의 영광을 날마다 보아야 하는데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리기보다 다른 것에 내 마음이 흩어져 있었구나, 이것을 고백하며 다시금 주님 앞으로, 주님의 빛 앞으로 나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그 마음에 나의 주인으로 영접치 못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발걸음한 이 자리를 통해서 또 앞으로 계속 함께 우리 만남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만남 속에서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이미 예수님 만난 분들이 바로 그것을 경험한 분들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사람으로서는 연약하고 약점도 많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다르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또 우리의 앞으로의 평생의 하루하루도 나와 지금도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미 나에게 먼저 손 내밀고 계시는 그 예수님 손을 향해 내 손을 내밀어 그 손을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정말로 다릅니다. 예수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생명, 나의 사랑 되십니다. 날마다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의 죽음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인간으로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마음에 모시는 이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의 삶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사오니 주여, 오늘도 저희들 다시금 눈을 들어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인생 고단한 발걸음 속에 흩어졌던 마음 다시 주님께로 향하며 주님의 빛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정말로 다르다는 것을 날마다 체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